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상세 페이지에 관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저는 상세 페이지가 스마트스토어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 제품을 구매하냐 안하냐는 대부분 여기서 판가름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꾸몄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는 상품 관리에서 상품 등록으로 들어간 후에 스크롤을 쭉 내려 스마트 에디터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이 기본적인 툴들을 이용하여 상세 페이지의 대부분을 작성하였습니다. 사실 의류 쇼핑몰에서는 상세 페이지를 그렇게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적는 곳은 비교적 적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상세 페이지를 조금만 잘 쓰더라도 다른 곳들보다 훨씬 튈 수 있는 차별화 포인트가 됩니다. 다른 영상들에서 말했듯이 저는 홈쇼핑을 많이 참고하여 상세 페이지를 작성하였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제품을 구매하냐 안 하냐에서 어떤 제품을 구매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의심이 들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러한 의심을 풀어주는 것에 초점을 맞춰 상세 페이지를 작성하였습니다. 오프라인이라면 그 제품을 직접 만져도 볼 수 있고 실제로 그 제품을 확인하여 구매할 수 있는데, 온라인이다 보니 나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제품을 구매할지 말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 리뷰를 많이 참고하여 구매할 텐데요. 리뷰는 이미 구매해본 사람들의 의견을 참고하여 이러한 불확신 혹은 의심을 없애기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이러다 보니 저희 제품이 리뷰가 없는 상태라면 이미 리뷰가 많은 제품들과 당연히 격차가 점점 벌어질 겁니다. 왜냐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검증된 제품들로 몰리기 때문에 양극화가 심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러한 선발주자들을 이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상세 페이지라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통해 이러한 의심을 풀고 내 제품을 구매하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세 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떠한 부분을 중심적으로 상세 페이지를 풀어나갈지를 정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경쟁 업체를 통해 이러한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제가 남자 오버핏 숏패딩을 판매하고 싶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네이버에 남자 오버핏 숏패딩을 검색해본 후에 일 등 제품에 들어가 리뷰수를 클릭합니다. 리뷰를 평점 높은 순으로 체크해두고 사람들의 니즈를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달리는 글들은 어찌되었던 이 제품을 검색하여 구매한 사람들, 즉 우리의 타겟팅 대상에 모든 만족하는 점 혹은 니즈들이 나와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저희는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 상세 페이지에서 구체화하는 작업을 하면 훨씬 수월하게 고객 니즈에 맞는 상세 페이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지금 평점 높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맨 위에 뜨는 리뷰 네 개를 캡처하여 가져왔습니다. 이 네 개에서 벌써 상세 페이지에 쓸만한 힌트들을 추출할 수 있는데요. 가볍고 따뜻해요. 따뜻, 푹신. 이제 여기서 얻은 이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저희는 상세 페이지를 작성해 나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따뜻에 대해 상세 페이지를 작성해 보고 싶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저희 제품은 따뜻합니다, 푹신합니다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다면 증명까지 해줘야 합니다. 우리 제품이 왜 따뜻한지, 왜 푹신한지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며 설명하는 것이죠. 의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소재에서 이러한 기능적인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재를 정확히 모르겠다면 신상마켓에 나와 있는 거래처 연락처 혹은 카톡 아이디로 거래처 사장님에게 질문하거나 방문했을 때 직접 물어보셔도 됩니다. 사장님께서 소재를 알려주시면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해 그 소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정보들을 얻으시면 됩니다. 위의 예시로 돌아와서 패딩을 판매하려 하는데 예를 들어 소재가 웰론이라면 웰론을 구글에 검색해보면 됩니다. 위에 나와 있는 블로그를 클릭하면 웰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준 글이 보입니다. 여기서 제가 필요한 정보 혹은 통계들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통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가져오기보다는 비슷하게 직접 만들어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그 밑에 내용들도 참고해보면 굉장히 상세 페이지에 쓸만한 정보들 혹은 유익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미리 조사한 타겟팅 고객들의 니즈에 맞게 그 소재의 장점을 가져와서 부각시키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밑에 보면은 굉장히 웰론에 대해 중요한 정보들 혹은 유익한 정보들이 많은데요. 제가 타겟팅한 그 고객층에 맞게 혹은 그 니즈에 맞는 장점들을 가져와서 제 제품을 어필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의류는 대부분 소재에서 기능적인 부분을 많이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소싱할 때 타겟팅 고객들이 갖는 니즈에 맞게 소재를 미리 파악하여 제품을 소싱해 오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이를 위한 옷이라면 천연 소재를 사용한 원단 혹은 인체에 덜 자극적인 소재를 미리 공부하여 그 소재를 사용한 옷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에 대해 과학적인 근거로 증명까지 했다면 이제는 실제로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이때 지아이에프를 적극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 글만 길게 쓰다 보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세 페이지가 지루하게 느껴져 제대로 안 읽게 될 수도 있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재생조차 안 해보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볼 수밖에 없도록 지아이에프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아이에프로 내 제품의 장점을 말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기까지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아이에프는 지아이에프 메이커라는 어플을 사용하여 간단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지아이에프를 만들 수 있는 어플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편하신 어플을 사용하여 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리뷰도 별로 없는 작은 쇼핑몰이라면 그냥 단순하게 따뜻하다만 적는다고 사람들은 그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증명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뷰가 많으면 리뷰를 통해 상품에 대한 의심을 해소할 수 있을 텐데 아직은 리뷰가 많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의심을 상세 페이지를 통해 최대한 객관적으로 해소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저는 텍스트, 이미지, 텍스트, 이미지 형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작성하였는데요. 이때 텍스트를 작성할 때 정말 그냥 글만 쓰기보다는 이 글의 가독성을 올려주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어떤 제품을 구매할 때 글만 빽빽하게 있다면 그 글을 읽어보지도 않고 넘기게 되기 때문인데요. 글을 쓸 때도 이런 식으로 밑줄 치고 이런 따옴표도 사용하여 글을 길게 끄는 것이 아니라 임팩트 있게 적당한 길이에서 끊어서 글이 머릿속에 잘 들어오게 해야 돼요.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읽히지가 않는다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는 잠깐이라도 실제로 보여드리는 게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의 가독성을 위해 밑줄도 치고 지아이에프를 사용하여 고객 눈에 쉽게 들어오도록 했습니다. 온라인, 즉 비대면이어도 고객들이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의심을 가장 잘 해소해줘서 판매하는 곳이 홈쇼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나조차도 실제로 만져보지 않아도 구매하게 되는 곳이 홈쇼핑이기 때문에 저는 상세 페이지를 최대한 홈쇼핑 느낌이 나도록 꾸미려고 노력했습니다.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 니즈를 내 제품이 풀어줄 수 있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한 뒤 지아이에프를 통해 시각적으로도 한 번 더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실 상세 페이지에 관해서는 할 얘기도 더 많지만 그럼 영상이 너무 길고 지루해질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최대한 핵심적인 부분들에 대해 다뤄보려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한 분에게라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후에도 상세 페이지에 관한 영상은 일 탄, 이 탄, 삼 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주 다루어 보려 합니다. 이제부터는 가능하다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최대한 시간을 적게 쓰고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 대본을 더보기란에 업로드해두고 영상의 주요 부분에 시간을 설정해서 댓글에 달아둘 생각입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필요하신 정보들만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